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공삼공팔공, 코드번호 공공삼공팔공 성보화학, 바로 성보화학입니다. 자, 전체적인 모멘텀 자체가 지난 삼월달 형성이 되었던 단기적인 눌림 이후에 반등이 연출이 되었고, 특별한 움직임 없이 사천 원대의 흐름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물론 일시적인 급등세가 연출이 되기는 하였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특별한 움직임 없었으며, 최근 들어서 급등에 성공을 하면서 사천 원에서 육천 원대까지 단숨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과연 해당 기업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이러한 변동성 형성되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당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해당 기업 천구백육십일 년 설립이 되었고요. 작물보호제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이 되었으며, 작물보호제는 살충제, 살충, 살균제, 제초제, 살균제 등으로 세분화되며 농민 대상의 도소매 위주이므로 춘하절기에 매출이 집중된 계절적 특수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부터는 안산공장의 임대, 임대공장을 준공해 임대사업을 병행하고 있으며 연결대상 종속법인은 보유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하였고, 영업이익은 이백오 퍼센트 증가를 하였으며 당기순이익은 칠십사 퍼센트 증가를 하였는데, 농수산물 수입 개방과 작물보호제 원재 수입 자유화 조치 등으로 영업 환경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력 작물 보호제들의 판매 호조로 비교적 양호한 실적을 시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가율 상승에도 불구하고 외형 확대에 힘입어 수익성 개선된 모습이며 새로운 영역 진출을 통한 매출 증대 노력을 지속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사실상 해당 기업 특별하게 연출이 될 만한 모멘텀 이슈가 있는지를 체크해 보게 되었을 때, 사실상 특별하게 이슈가 될 만한 부분들은 개별적으로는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부분들이 과연 해당 기업의 변동성을 형성해 주었느냐라고 체크해 보았을 때 바로 윤석열 테마주로 편입이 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상, 사실상 최근에 윤석열 테마주들의 관련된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았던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사실상 그 시점에는 특별하게 움직임이 연출되지 않았지만은 최근 들어서 단기적으로 갑자기 고개를 들어주었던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게 아이러니한 부분들이고, 그 과정에서 그 관점에서 바로 어떠한 부분들이 편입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았을 때 역시나 아이러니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웅진그룹주에서 대선주자 여론조사에서 일 위를 한 윤석열 테마주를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바로 그 시점에서 그리고 바로 그 관점에서 나온 이슈가 파평윤씨 출신의 최대 주주와 씨이오를 보유한 기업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관련된 기업이 급등세를 연출해 주었다는 거죠. 최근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학연, 지연, 혈연을 필두로 한 관련된 정치 테마주들의 변동성이 단기적인 급등락세를 형성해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해당 기업 또한 그러한 관련된 이슈가 편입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체크를 해보았더니 바로 해당 기업의 대표이사의 이름이 바로 윤정선 대표이사고, 바로 파평윤씨, 파평윤씨 종친이라는 이야기가 돌면서 윤석열 관련주로 묶이면서 최근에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물론 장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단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소 중요한 포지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